믿음과 구원만 있으면 다 되는 걸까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우리가 신앙을 가지면 모든 게 평탄해질 거라고 생각하죠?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건하게 살면 살수록 더 많은 박해와 시련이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신앙이 있으면 축복만 가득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박해라는 게 무조건 남들이 우리를 괴롭힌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겪는 박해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갑자기 세속적인 즐거움을 내려놓고 경건한 삶을 살겠다고 결심했다고 해봅시다. 처음에는 마음이 홀가분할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세속적인 습관에서 벗어나려면 엄청난 갈등이 생깁니다. 오히려 더 괴롭고 힘들고 때로는 후회까지 듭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과정을 넘어서면 진짜 평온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버티기 힘들지만 결국에는 경건한 삶이 주는 깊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운동할 때 처음에는 근육이 찢어질 것처럼 아프지만 결국엔 건강한 몸을 얻게 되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타인에게 받는 박해는 어떨까요? 신앙을 지키려 할 때 왜 사람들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걸까요? 왜 경건하게 사는 것이 오히려 핍박을 불러오는 걸까요? 이 부분 지금부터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박해라고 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세요? 대부분은 예수를 믿는다고 말했다가 주변 사람들에게 반대를 당하거나 전도하다가 부딪히는 상황을 떠올리죠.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사실 묵묵히 경건한 삶을 살아가려는 과정에서도 박해는 찾아옵니다. 내가 신앙적으로 바로 서려고 할 때 주변에서 비웃거나 조롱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뭐 그렇게까지 해야 해? 라든가 현실 좀 똑바로 봐 같은 말들이요. 심지어 신앙과 아무 상관없는 사건과 사고들이 터지면서 마치 시험을 받는 것처럼 힘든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그냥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허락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고난과 시련의 과정을 통해 경건이 완성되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박해와 시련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이 부분이 정말 핵심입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혼란스럽다고 느껴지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혼란조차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악한 사람들이 점점 더 악해지고 세상이 극단으로 치닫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런 과정 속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새벽이 오듯이 혼란이 클수록 진리를 더 강하게 붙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세가 다가올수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붙드는 것. 세상이 흔들릴수록 하나님의 지혜는 더 선명해지고 그분의 뜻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도 말하고 있어요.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진짜 인생을 변화시키는 지혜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고 살아간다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이 부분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다음에서 깊이 들어가 볼게요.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이야기할 때 단순히 머리로만 믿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라면 성경이 그렇게 길 필요가 없죠. 딱 한 줄이면 끝이잖아요. 예수님을 믿어라. 그러면 구원을 얻는다. 근데 성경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거 다들 아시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말씀을 보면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행동과 삶의 변화까지 요구하셨습니다. 단순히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들을 보면 생각과 마음가짐까지도 변화하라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형제를 미워하는 것도 살인과 같다는 말씀처럼요. 그냥 법적으로 살인을 안 하면 끝이 아니라 마음속 미움까지도 내려놓아야 한다는 거예요. 결국 신앙은 실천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실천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왜 우리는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행동으로 옮기기가 힘든 걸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실천하려면 그만한 믿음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깊어질수록 자연스럽게 행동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떤 다리를 건널 때 그 다리가 튼튼하다고 확신하면 망설임 없이 건너죠. 하지만 불안하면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러워지고 아예 못 건널 수도 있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단단하면 행동이 따라오고 믿음이 약하면 실천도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 속에서 진짜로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알게 되면 신앙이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는 말씀이 나온 이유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요. 교훈, 책망, 교육, 유익, 능력 같은 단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개념적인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 아시나요? 성경이 말하는 건 현실에서 직접 경험하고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믿음과 천국만 강조한 게 아니라 실제 삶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어요. 신앙이란 게 단순히 머릿속에서 아, 믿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현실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상하죠? 성경을 보면 이렇게 분명하게 나와 있는데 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관념적인 믿음만 붙잡고 있을까요? 그냥 마음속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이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여기서부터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우리는 정말 신앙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걸까요? 믿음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말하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는 표현은 굳이 필요하지 않았을 겁니다. 성경은 단순한 단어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 문맥과 흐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피상적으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한 구절, 한 단어에만 집중해서 해석하면 오히려 진짜 의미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한 장의 흐름을 이해하면서 읽어야 하고 더 나아가 성경 전체의 맥락 속에서 한 구절, 한 구절을 맞춰가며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문자 그대로만 읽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시대적 배경, 문화적 의미, 그리고 맥락을 함께 이해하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깊은 묵상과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을 정리하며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초월적인 지혜와 지성을 가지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심에 감사합니다. 저 또한 때때로 어려움을 만날 때 믿음이 흔들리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늘 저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단순한 문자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그 깊은 의미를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게 하소서. 말세가 가까울수록 더욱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어둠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빛이 더욱 찬란하다는 것을 경험하게 하소서. 편리한 신앙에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진실하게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죠? 성경을 깊이 읽는다는 건 단순히 몇 번 읽었다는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있는지가 핵심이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은 무엇인가요? 다음 영상에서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